아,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 왔습니다. 와! 아니, 이렇게 기분 좋은 이유가 원래 어제 왔는데 엄청 흐려가지고 오자마자 비 오고 오늘 아침에도 계속 흐리다가 경기장 딱 도착하자마자 갑자기 해가 뜬, 뜬 거야. 그래서 지금 너무 기분이 좋고 이 산 view가 진짜 너무 예쁘다. 말이 안 돼. 진짜 경기장 와 최고. 아니, 제주를 왜 이제 와봤을까? <laughs> 저기 위에 가서 사진 찍는다고 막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 이상한 거야. <laughs> 그 보니까 우리 그 강현 선수랑 최명 선수랑 나와서 막 웜업하고 있는데 보니까 그 제주 선수랑 같이 웜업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laughs> 뭐 오늘 날씨도 좋은데 뭐 멀리까지 왔는데 한번 같이 하자 약간 이런 건가? 야, join join go? 뭐 약간 이런 거? <laughs> 왜 부끄러움은 우리 몫인가? 물러서라 제주 제주 잡자! 제주의 왕이라고 불리는 남태희 선수가 진주 출신입니다. 나랑 동갑인데 다른 초등학교를 멀리 있는 초등학교를 나와가지고 아는 사이는 아니었어. 제주가 완전 압박 엄청 하네. 아, 와! 아! 와! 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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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바체비치! 이게 골이 또 되네. 아유 참.
순간적으로 또 피케이, 피케이 받을까봐. 아. 유인수다, 유인수. 와! 유인수다, 유인수. 충돌했어, 충돌했어. 신민아, 신민아도. 어, 어, 남태, 남.
아, 뭔가 남태희 별명을 알았으면 놀렸을 텐데.
금산초. <laughs> 그냥 못하겠네. 아, 뭔가 남태희 별명을 알았으면 놀렸을 텐데. 와, 방금 진짜 좋았다. 아, 뭐야 오늘? 거의 레알 마드리드 아니야? <laughs> 아니, 유니폼이. <laughs> 들어가는 줄 알았어. 나 진짜 너무 놀랬어.
만족한, 만족스러운 전반전이었다.
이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골이 바로 들어가서 못 찍었어. 세월의 강원! 좋아, 좋아. 아, 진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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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르자 강원 맞아? 골? 골 맞나봐. 이상하다. 뭘 또 듣는다. 갑자기. 뒤돌으래, 뒤돌으래. 아리아리 쓰리쓰리. 내가 계속 저번부터 삼 대 영, 삼 대 영 했지? <laughs> 맞지? 우와! 빛강현 진짜 오늘 뭐야? 근데 어린이들 동심 파괴 아니야, 이 정도면? 삼 대 영. 애기들아, 미안해. 한 골 더! 아까워. 예! 제가 한, 한 이 주? 삼 주 전부터 계속 막 삼 대 영, 삼 대 영 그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드디어 삼 대 영으로 제주를 이겼습니다. 오! 우리 이번 시즌에 어, 이렇게 다득점으로 이긴 적도 처음인 것 같고, 그리고 포즈난, 포즈난은 나 처음 해봤어. <laughs> 아, 아무튼 나 제주에서 엄청나게 좋은 기억을 많이 가지고 가는데 아무튼 행복하네요, 오늘. 끝나고 흑돼지 먹어야겠다. <laughs> 그다음에 이번 주 일요일 김천도 잡아가지고 우리 앞으로 순위 더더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월 십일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에 춘천에서 뵙겠습니다. 음, 안녕. 오, 승, 승점 타고 날아가 버려.